한 번만 더 도둑질하면 경찰 아저씨 부른다 했어 안 했어?
도둑질 아니야. 내가 산 거야.
5살짜리가 돈이 어디서 나서 깨부부를 사. 이게 얼마나 비싼 건데?
뭐 눈엔 뭐만 보인다고 내 물건 맘대로 만진 엄마가 도둑이지. 경찰 아저씨! 우리 엄마 잡아가요!
너 진짜 조용히 안 해. 망신스러워.
그니까 알지도 못하면서 왜 우기냐고요. 내가 당당하게 일하고 산 건데. 대장님 엄마한테만 말하면 안 돼요? 억울해 죽겠다고요.
그래? 그럼 우리 일은 오늘이 마지막이겠구나.
아니, 대장님 못 들은 말로 해주십시오. 비밀을 꼭 지켜야 한다는 규칙 때문에 억울하긴 한데요. 그래도 쿠폰만 모아서 드리면.
20장이니까 자, 4만 원.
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나 같은 어린이가 어디서 이런 큰 돈을 만져보겠냐고요. 와, 불행의 불행뿡이다. 이 정도 가지고 놀라긴. 난 레전드뿡 다 모았는데. 와, 주인이 그건가 봐. 금숟가락. 짱이다.
너 아니야. 김주인은 글자도 못 읽는 바보래요.
흥, 너네가 모르나 본데 부자들은 원래 그런 거야. 글자에 생각을 가두면 안 되는 거라고.
거짓말. 진짜 부자들은 5살에 글자도 다 읽고 ABC도 안다 그랬어.
이래서 눈치 빠른 애들은 싫다니까요. 누구 말이 진짜야? 당연히 주인이지. 깨비뽕도 다 모았대잖아. 그것도 뻥 아니야?
아, 내가 다음에 올 때 깨비뽕 다 가져올게. 그럼 믿을래? 내가 왜 그랬을까요? 괜히 뻥 쳐버려가지고.
쿠폰 어딨어? 당장 다 나와. 한 장이라도 더 모아서 깨비뽕을 다 사버려야 되는데.
얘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이따만한 아저씨가 막 화를 내는 거예요. 너무 무서워가지고. 저 도둑질하는 거 아니에요. 나쁜 애 아니고 쿠폰 모으면 대장님이가 비밀을 불어버리고 말았어요. 아저씨는 대장님을 찾아가서
네가 이런 짓을 하고도 사람이야? 아니, 그런 게 아니고요.
야, 이 죽을 놈아, 이 천벌 받을 놈. 오늘 너 죽고 나 죽자.
어떡해요. 나쁜 짓이었나봐요. 겁이 난 저는 지금까지 모은 쿠폰들을 들키면 안 돼. 다 숨겨야 돼. 주머니에 넣고 봉투에 넣고 상자에 가방에 넣어가지고 놀이터에 묻어버렸어요. 그리고 다시는 그 놀이터로 가지 않았어요.
와, 이거 봐. 가방이다.
상자도 들었잖아. 이거 보물인가 봐.
에? 이게 뭐지? 보물지도 같은 건가?
아니야. 넌 6살이면서 글자도 못 읽냐?
그럼 넌 읽을 수 있어?
당연하지. 이건 기억. 기회를 찾습니다. 실종아동.
실종아동이 뭐야?
나도 몰라.
에이, 뭐야. 시시해. 보물지도 아니잖아. 왜 사람들이 중안부에 집착하는 줄 알아? 성형으로 안 되니까 그러는 거야. 이제 예쁜 눈, 코, 입으론 희소성이 떨어진다 이거지. 중안부도 성형으로 해결돼서 흔해지면 또 다른 기준이 생길걸? 예를 들면 뒤통수 길이 같은 거.
아, 진짜 웃겨. 외계인이야 뭐야.
중안부 집착하는 것도 똑같이 우습거든. 그니까 그 바보짓 좀 그만하지.
바보짓이라니. 이거 중안부 줄여주는 페이스 요가양.
지금까지 나 누구랑 얘기했니?
그날도 평소랑 똑같았어요. 반장은 책 보고 저는 거울 보고. 아, 아깝다. 딱 1cm만 짧았어도 완벽 그 자체인데.
내가 알려준다. 1cm 줄이는 법. 그럼 좀 닥칠래?
다른 애 말이면 안 믿었죠. 근데 전교 1등 반장이 한 말이니까 믿고 한번 가본 거거든요. 근데 언니, 중안부 개 짧아요.
어서 오세요.
사장 언니가 완전 제 추구미 그 자체인 거.
이게 제 중안부의 비결, 중안부 축소 앰플인데요.
이게 본품이라고요? 너무 작다.
일회용씩 개별 포장된 거고 주 1회 사용으로 3주만 지나면 나처럼 되는 거야.
3번 만에 끝? 언니 이거 얼만데요? 가격까지 완전 착한 거. 당연히 그 자리에서 다 결제해버렸죠.
꼭 설명서 숙지하고 사용하셔야 돼요.
집에 도착하자마자 찹찹찹 바르고 자니까 바로 다음 날부터
야, 네 얼굴에 뭐 했냐?
애들이 다 알아보는 거예요. 이 놀라운 앰플의 효과를.
이반 이솜이 걔 완전 괜히 됐대.
학교에 소문 쫙 퍼지고 얼굴에 뭐 했냐고.
요즘 하루 만에 수술이 되냐?
평소였으면 여기저기 싹 다 자랑하고 소문냈을 텐데
희소성.
반장이 했던 말이 딱 떠오르는 거 있죠. 아, 나 배탈 났나봐. 쏘리. 쉬는 시간마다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피하고 수업 시간엔 폰까지 꺼놨거든요. 전달!
전달! 전달. 당장 중안부의 비결을 불러.
산처럼 쌓인 쪽지들까지 다 버려가면서 일주일 동안 요리조리 잘 피해 다니고 있었는데
조용히 하기로 했던 거 기억 안 나냐?
이번엔 반장 쪽이 문제인 거예요. 알겠어. 약속 지킨다 지켜. 네, 저 양호실 갔다 올게요. 제 나름대로 약속 지키려고 노력한 거예요. 양호실에서 수업 끝날 때까지 피해 준 건데 돌아오고 보니까 소미야 thank you.
제 자리에 종이 하나가 붙어 있는데 그게
화장품 가게 약돈 거예요.
그러니까 조용히 하라고 했지. 아, 진짜 걔 너무하지 않아요?
얘 때문에 다음 날부터 효과 미쳤다. 성형한 줄.
야, 난 아무것도 아니야. 팔방 김다는 5mm나 줄었대.
구라 하나도 안 보태고 전교생 중안부 평균 길이가 한 2mm 정도는 줄었을걸요? 제 희소성이 하루 만에 바닥을 쳐버린 거라고요. 그때부터는 속도전이었어요. 바로 두 번째 앰플 꺼내 들고
아, 이걸론 부족할 것 같은데? 결국 세 번째 앰플에까지 손을 대버리고 만 거예요.
이번에도 효과는 확실했어요. 마법처럼 중안부가 짧아지긴 했는데 으아! 알딸 무슨 일 있어? 거울 속에서 괴물이 날 보고 있는 거예요. 우리의 얼굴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.
딱 보니까 사용설명서 안 읽었네. 어떻게 발랐는지 자기 입으로 말해봐.
주에 한 번 바르라면서요. 2회차 때는 아 조금 더 바르긴 했는데.
뒤통수는?
네?
뒤통수에도 꼼꼼히 바르라고 분명히 써 있잖아요.
그니까 주 1회에 한 통씩.
설마 한 통을 다 얼굴에만 바른 거야? 거의 5회분을 바른 거잖아. 맙소사.
그러면 저 어떻게 해요?
뭘 어떡해. 망한 거지. 안 됐다.
얼굴을 이걸로 만들어 놓고는 방법이 없다는데.
여기 보이시죠? 사용설명서 미숙지로 인한 피해는 노책임.
그러면은요 언니, 제가 2개 더 살게요. 뒤통수에도 2개 바르면 퉁치는 거 맞잖아요.
그건 안 되지. 한 사람한테 딱 3통만 파는 게 룰이에요. 안 그럼 나 잡혀가.
아, 그럼 우리 엄마가 사는 걸로 하면 되지. 엄마! 야, 이 지경이 되고도 저걸 또 발라. 두고 봐 아가씨, 내가 고소할 거야. 가만 안 둬.
네네, 그러세요.
고소가 무슨 소용이에요. 내 얼굴이 이미 이 꼴이 났는데.
이게 다 너 때문이야. 아, 또 시작이네.
그래도 양심은 있는지 지도 계속 고민을 하더니
딱 일주일만 마스크 끼고 아무 일도 없는 척해. 그때 가면 다 방법이 생길 거야.
딴 소리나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진짜 걔 말대로 일주일이 지나고 나니까 내 얼굴을 어쩌냐고!
저처럼 사용설명서 안 읽은 애들이 진짜 개 많은 거예요. 가게에 책임이 없다는 게 말이 되냐고.
야, 네 걸로 만들어놨으면 보상해줘야지.
피해자들이 다 제자리로 몰려들었고,
야, 한 명도 빠지지 마라. 여기 있는 사람들 싹 다 같이 가는 거야. 피해자들뿐만이 아니었어요. 저기 붙으면 앰플 꽁으로 받을 수 있는 거 아님? <laughs>
재구매 노린 애들까지 다 몰려서 가게로 쳐들어간 거죠. 내 얼굴 책임지라고요! 그게...
<laughs> 웃어? 지금 웃음이 나와요?
미안해라. 근데 면상 꼬라지가! <laughs> 그 같은 게 너도 똑같이 당해봐!
누가 보면 짠 줄 알았을걸요? 너나 할 것 없이 손에 잡히는 대로 앰플을 사장한테 쳐발라버렸죠 뭐. 그러다 배신자 한 명이 그때부터는
앰플 챙겨서 나르는 거예요. 자기 앰플 챙기느라 전쟁 그 자체. 솔직히 집에 어떻게 돌아왔는지 기억도 안 나요.
그 여자 아직도 못 찾았다고요?
엄마는 사장 찾아서 고소한다고 난리를 치는데 경찰이 하는 일이 뭐예요 대체? 내가 가만히 안 있어. 그 아래 제보할 거야. 이럴수록 제 맘이 얼마나 급해졌겠냐고요. 그 여자가 우리가 한 짓 다 폭로해버리면 바로 체포당하는 건데 그럼 앰플도 못 받을 거 아니에요. 한 번에 빠르게 끝내는 거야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다 쓸데없는 걱정이었어요. 사장은 하룻밤 사이에 사라져버렸거든요. 어쩌자고 그걸 또 발라. 이 미련한 거사. 제 뒤통수처럼요. 드디어 좀 조용해졌네.
해석.
아이들이 찾아낸 쿠폰은 보물지도가 맞았습니다. 잃어버린 가족을 찾기 위한 보물지도, 즉 실종 전단지였죠. 사이코패스였던 대장님은 가족을 찾는 사람들이 전단지가 사라진 걸 알아채고 절망하는 모습을 보기 위해 주인공에게 아이나 동물이 그려진 전단지를 수집하는 아르바이트를 시켜왔습니다. 아직 글자를 읽지 못해 대장님의 악의를 알 리 없었던 주인공. 아이는 돈을 벌겠다는 일념으로 온 동네의 실종 전단지에 씨가 마르도록 쿠폰을 모아갔습니다. 그 결과 누군가의 보물지도였던 전단지는 주인공의 손을 통해 그저 시시한 종이 조각이 되어 땅속에 묻혀버리고 만 것이죠. 두 번째 이야기. 마지막 장면에서 휠체어를 타고 등장하는 소미. 그녀는 중안부 축소 앰플 남용으로 인한 부작용에 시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.
한 사람한테 딱 세 통만 파는 게 룰이에요. 안 그럼 나 잡혀가.
화장품 가게의 사장이 말한 이 판매 규정은 딱 세 통의 분량이 뇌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마지노선이었기 때문인데요. 이를 알리 없는 주인공은 앞뒤로 각각 5회분의 앰플을 사용했고 결국 중안부 축소 앰플이 소미의 뇌까지 축소해버리고 만 것입니다. 그리고 그런 주인공을 바라보는 반장. 반장은 처음 소미에게 화장품 가게의 위치를 알려준 그 순간부터 이 모든 과정을 예견이라도 한 듯 만족스러운 미소를 띤 채 고요를 즐기고 있습니다.